네, 오늘도 박태환 선수를 보기 위해 많은 분들이 경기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헤드폰을 끼고 입장하고 있는 박태환 선수.
Physical Intensive Charging System.
네, 사 번 레인의 박태환 선수. 박태환 선수 하면 빠른 스타트가 떠오릅니다. 세계 기록에 도전하고 있는 박태환. 긴장된 모습입니다.
Hypersensitive Sonic Wave Detector.
출발합니다. 박태환 선수 역시 스타트가 좋네요. 박태환 선수 자명 이후에 쭉쭉쭉 치고 나갑니다.
Extreme Super Tornado X.
박태환 선두로 나섭니다. 박태환 턴했습니다. 박태환 제일 먼저 턴했습니다. 세계 기록보다 영 점 이 초 빠른 기록입니다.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박태환 선수.
Anti-Turbulencing Ram Engine.
박태환 막판 스퍼트에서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번 레인 박태환 좋아요. 현재 기록 좋습니다.
Super Aqua Twin Screw Booster.
박태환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박태환 오, 사, 삼, 이, 일. 박태환 일입니다. 박태환 세계 기록으로 우승합니다. 박태환!
박태환 선수는 오늘 기자회견에서 자신의 미래를 위한 비밀 무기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미래를 위한 비밀 무기는 바로 삼성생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서는 삼성생명의 연금, 보장성 보험, 펀드 등 다양한 금융상품이 미래를 대비하는 가장 중요한 자산임이 또다시 확인되었습니다.